아직 회수하지 못한 비트코인도 문제입니다. 이미 현금화하거나 다른 가상자산으로 바꿔버린 128억 원인데요. 빗썸이 이용자와 개별 협의를 진행 중인데 끝까지 버티면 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어서 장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빗썸은 비트코인 62만 개를 잘못 지급한 직후 현금화한 물량을 제외한 대부분을 회수했습니다. 이미 팔아버린 1,788개 비트코인에 대한 회수 작업도 진행 중입니다. 이용자가 매도 이후 거래소 내 예치금으로 갖고 있던 1,660여 개 물량에 대해선 회수가 끝났습니다. 남은 건 다른 금융계좌로 옮겼거나 거래소 내에서 다른 가상자산으로 바꾼 물량으로 현재 시세로 치면 128억 원 정도 규모입니다. 이 중 해외나 다른 거래소로 가상자산을 옮긴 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빗썸은 당장 이 128억 원도 회사 자산으로 채워넣어 거래에는 문제가 없는 상황이라며 남은 물량 회수를 위한 개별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미 옮긴 현금을 다시 돌려줄 것을 개별적으로 요청하고 있고 다른 가상자산으로 바꾼 경우에 대한 보상안도 고민 중입니다. 법적 조치까지 준비하고 있진 않지만 끝까지 돌려주지 않는다면 민사소송을 통한 반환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잘못 송금한 돈이고 보유하고 있을 근거가 없으니까 부당이득으로 하면 민사에서는 뭐 당연히 찾아올 수 있는 돈이고.
빗썸은 이번 오지급으로 가격이 떨어져 손해를 보면서 비트코인을 판 이용자들에겐 손실 보상과 추가 보상까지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반대로 당시 비트코인을 싸게 산 이용자들에게는 별다른 추가 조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MBN 뉴스 장명훈입니다.